할렐루야. 12월 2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은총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8장을 읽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8장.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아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니 순종하는가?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시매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네 이름이 무엇이냐?
군대라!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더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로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다 아니라 할 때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아와 엎드리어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아이야, 일어나라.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아멘.
누가복음 8장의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1절에서 25절의 말씀은 씨 뿌리는 비유, 등불 비유, 그리고 참된 혈육관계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전하고 실천하는 것이 크리스찬의 본분, 마땅한 자세라고 하는 것을 교훈해주고 있는 말씀이 들어 있습니다. 천국 복음에 대한 말씀이죠. 22절에서 39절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귀신을 축출하는 이야기와 자연 세계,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이, 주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심을 분명하게 드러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40절에서 57절에 이르는 말씀은 우리가 이 마태복음에서도 읽었고 누가복음에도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주님의 치유기적 이야기입니다. 병자를 고치시고 불치병이죠. 심지어는 야이로의 딸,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치유의 기적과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누가복음 8장에 나와 있는 이 말씀, 하나님 나라 복음, 귀신 축출, 치유 기적 이야기, 이것은 주님의 복음과 기적 이야기인데, 이 말씀은 예수님의 활동이기도 하지만 사실 주님을 따르는 크리스찬들, 우리들의 어떤 삶의 모습과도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항상 주님의 복음을 기름진 땅에 뿌려진 씨앗과 같이 받아들이고 또한 증거하고 열매를 맺는 일들을 잘 감당하는 것이 첫 번째 크리스찬의 사역이 아닐까요? 두 번째로는 귀신을 축출하고 바다를 제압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런 능력을 가진 주님은 아니지만 늘 영적으로 충만하고 기도할 때에도 성령 충만으로 기도할 때에 그 기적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살지 않으면 그 어떤 기적도 없는 거죠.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은 치유기적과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두 가지 관점으로 볼 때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마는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는 사도행전의 저자라고도 이야기를 했는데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성령 충만으로 권능을 받고 치유의 기적이 있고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되는 역사를 기록한 것이 사도행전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크리스찬은 다른 일에 신경 쓰는 것도 물론 중요치 않다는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항상 어디서든지 성령 충만하고 기도하고 또한 영적으로 승리를 하는 그러한 일들이 제일 중요한 게 작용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나와 있는 말씀이 바로 이제 치유기적 이야기입니다. 치유기적 이야기의 교훈은 늘 살피고 돌보라는 얘기지요. 환우들을 살피고 돌보는 일, 약자를 돌보고 살피는 일, 그리고 손길로 치유를 해주는 일들. 그것이 바로 크리스찬의 본분인 거죠. 그것을 망각할 때가 종종 있는데 언제 망각하냐면 우리 크리스찬이 누가복음의 메시지, 천국복음, 또한 영적인 충만, 살피고 돌보는 일들을 망각할 때에 어디에 이제 많이 집착해 있냐면은요, 탐욕에 집착해 있으면 이것을 늘 망각하게 됩니다. 오늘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면 주님의 이러한 사역에 동참한 여인들이 등장을 하고 있지요. 비록 연약한 여인들이었지만 천국복음을 받아들이는 일에 늘 동참을 했었고요. 귀신 축출하는 일에 늘 현장에 있었고 치유 기적 이야기 속에도 늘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그 현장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읽고 기도하고 살피고 있는, 돌보고 살핌을 이제 사역으로 하고 있는 모든 이 현장에 크리스찬에게는 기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역사가 오늘 하루도 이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하심이 오늘 또 말씀 듣고 하루를 출발하는 주의 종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천국복음, 성령 충만, 돌봄, 살핌 이 세 가지 가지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